그때는 물이 많았지.
1.
아, 물이 왜 이렇게 없단 말인가? 이거 물을 너무 많이 썼구나.
이제 대한민국은 물 부족 국가가.
아, 물이 목마르다. 아, 저기 가서 마시자.
1. 현웅아 지금 뭐 하는 거야? 현웅이는 물을 너무 많이 틀어버리게 된다.
현웅아 왜 이렇게 물을 많이 틀어?
하, 우리 장난 한번 해보자는 거야.
3이라서. 오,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리고 현웅이와 예찬이는 물을 장난치다가 집으로 가게 된다. 어, 예찬아 잘가. 어, 그래 현웅아 잘가. 서로 흩어지게 되는데 예찬이만 갔다. 현웅아 왜 안 가?
현웅아, 왜 안 가?
어. 아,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알겠어.
이거
You know what I think you try.
수도세야 나와라. 수도세 90만 원.
1. 현웅이는 못 쓸 집도 하고 말아버렸습니다. 세면대에 오줌을 싸고 똥도 싸고. 그러자 우리나라에서는
아, 저쪽에
대통령님, 지금 서울에 있는 물이 오염이 됐다고 했습니까? 어떻게 할까요?
오염됐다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응?
일단은 지금은 잠깐 지하수를 퍼다가 잠깐 임시방편을.
알겠습니다. 뉴스에 보내겠습니다.
네, JBS의 제2윤두식 뉴스 속보입니다. 네, 서울이 지금 물이 몽땅 오염돼서 지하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하수마저 오염되면 우리는 물 부족, 아예 물이 없는 국가가 됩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난 그저 물 가지고 장난쳤을 뿐인데 서울이 오염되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야, 너 지금 그때 우리 뭐 한 거야?
아, 나 그냥 장난쳤을 뿐인데 어떻게?
야, 우리 동네 지하수 안 된다고.
어떻게 한 저기 편집 있어. 내가
여기 물이 없습니다. 다른 편의점이나 슈퍼에 가세요.
어떻게 해야 된 거야? 우리 망했어.
그렇게 돼서 시작한 것이다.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가 되었던 것이다.
어, 저기 물이 있어.
융.
아, 이제 마셔야지.
현웅아, 너도 와.
현웅아, 너도 와.
네? 물이잖아.
액션.
야, 여기 주인 있는 물이야. 건들지 말라고 이 꼬맹이들아.
왜요? 주인 없는 사람은 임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주인이죠.
현웅아, 아, 여기 있고 여기 이 땅에 있는 물은 우리 거예요.
물이 없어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니놈 손이 엄청나게 빠른가 보군.
셋. 저 자식 물 우리 거라 가져갔어.
1.
아, 우리 벌써 목마른 정도로.
우리 안 말하게 행동하자.
그리고 며칠 후 대통령이 나오는 뉴스를 본 현웅이와 예찬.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출대대 대통령입니다. 제가 아까 미국으로부터 원래 수입했습니다. 여러분 좀 서울시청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여기서 5분도 안 되잖아.
1. 1.
여러분 여기 이제 물이 한 개밖에
한 개도 안 남았습니다. 아, 뭐야? 우리 온 지 1분도 안 됐는데 뉴스 왜 이렇게 늦게 와?
서울시청에 온 여러분들을
아, 그럼 왜 오라고 했어? 아, 목말라. 아, 책임질 거야? 아! 이거
아, 탄핵이라. 아, 물이 없으면. 아.